2주 동안 당 섭취를 완전히 중지하면 몸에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 효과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당 자체에 대한 식욕을 잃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을 섭취할 때마다 호르몬이 나와서 혈당을 오히려 낮추고 그로 인해 저혈당증, 즉 혈당이 낮아지는 상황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저혈당 상태가 되면 몸은 다시 당을 갈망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당을 끊으면 당에 대한 갈망도 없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 배가 덜 고프게 됩니다. 앞에서 설명한 대로 혈당이 낮아질 때 몸은 배고픔을 느끼게 됩니다. 당 섭취를 중단하면 혈당이 안정되고 세포들은 영양분을 공급받게 됩니다. 과도한 혈당은 몸에서 독소로 작용하고 그로 인해 인슐린 저항이 생깁니다. 몸은 당을 제어하는 인슐린을 차단하고 세포 내에 당을 제한하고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은 당을 좋아하지 않고 해로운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당 섭취를 중단하면 상황이 역전됩니다. 안정된 상태가 되면 몸은 적절한 양의 연료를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영양소를 훨씬 더 잘 흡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슐린 저항은 인슐린 기능 중 하나인 영양소, 미네랄, 비타민을 공급하는 것마저 차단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당 섭취를 중단하면 특히 식사 후에 피로감이 줄어들 것입니다. 정기적으로 당을 섭취하면 보통 식사 후에 피곤하게 됩니다. 바로 혈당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당 섭취를 중단하면 식사 후에 더 이상 피곤하지 않을 것입니다. 과도한 당은 기본적으로 뇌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정상적인 당은 뇌를 깨어있게 합니다. 네 번째, 당 섭취를 중단하면 수분과 지방이 많이 빠지게 됩니다. 첫 주에는 많은 양의 수분과 약간의 지방이 빠지고 그 후에는 점점 더 많은 지방이 빠지게 됩니다. 빠지는 양을 보면 당신은 얼마나 많은 유체를 보유하고 있었는지 놀랄 것입니다. 한 주 동안 약 6kg 정도의 유체가 빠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특히 복부 상태는 얼마나 많은 노폐물과 당이 쌓여 있는지를 알려주는 가장 좋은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당 섭취를 중단하면 배가 줄어듭니다. 당을 섭취하면 배가 팽창하여 나오게 됩니다. 다섯 번째, 당 섭취를 중단하면 정신이 맑아집니다. 예민한 감정이 차분해지고 스트레스가 덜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지게 됩니다. 인지기능도 좋아집니다. 집중력이 높아지고 업무의 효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여섯 번째, 피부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 여드름이 덜 생기게 되고 피부는 빛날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당 섭취 중단의 반영입니다. 당을 섭취하면 인슐린이 증가하고 또한 안드로겐 호르몬도 증가합니다. 여성은 안드로겐이 증가하면 여드름이 생깁니다. 남성의 경우 인슐린이 증가하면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합니다. 따라서 낮은 테스토스테론에 관련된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일곱 번째, 몸이 유연해집니다. 염증이 줄어들고 통증도 감소합니다. 에너지를 당에서 지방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탄수화물과 당을 줄이는 데는 3일이 걸립니다. 이 3일 동안은 금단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누구나 3일 정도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양효모에서 비타민 B 일부와 칼륨을 섭취한다면 아마도 아무런 증상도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비교적 쉬울 겁니다. 2주 동안 당 섭취를 하지 않으면 세포 수준에서는 몸에서 지방 연료를 제거하기 위한 새로운 효소를 생성합니다. 말 그대로 다른 연료원으로 전환되는 작은 기계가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당을 줄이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염증이 줄어들고 장기적으로 볼 때 혈전이나 플라크를 예방하고 뇌졸중과 심장마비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뇌세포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왜냐고요? 당을 줄이면 몸이 케톤이라는 다른 연료 공급원으로 움직이게 되고 케톤은 신경세포의 성장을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좋으시겠죠? 다음은 간입니다. 간에 축적되어 있던 지방 중 일부를 버리기 시작하고 이를 연료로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간을 청소하여 더 이상 지방이 없도록 하는 중입니다. 그런데 참고로 복부지방이 많으면 지방간이 있을 확률이 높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당 섭취를 중단하면 간에 있는 지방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장 기능이 좋아질 것입니다. 당뇨병 환자를 살펴보십시오. 신장은 문제의 대상입니다. 실제로 당의 양을 줄이고 탄수화물을 줄이면 신장 기능이 크게 향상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원하시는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준비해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